전라남도 교육청이 아름다운 하루 행사를 진행했는데요. 어떤 아름다운 하루를 보냈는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전라남도 교육청이 지난 22일 자원 재활용과 나눔 문화를 확산하기 위해 아름다운 가게 목포 하당점에서 전남교육청과 함께하는 아름다운 하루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날 행사를 위해 본청 직원들은 지난 14일부터 7일 동안 1,300여 점의 물품을 모아 기증했는데요. 특히 장석웅 교육감은 일일 명예 점장으로 참여해 소비자들과 직접 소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날 판매 수익금 전부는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취약계층을 위해 쓰일 예정입니다. 한편 아름다운 가게는 나눔 문화 실천을 위해 자원 재활용과 재순환 사업을 펼치는 단체로 개인 및 단체로부터 기증받은 물품을 판매해서 그 수익금으로 취약계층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미래 세대에게 현 세대들이 지고 있는 큰 빚 중 하나가 환경 문제입니다. 자원 재활용 물품을 기부해 환경을 보호하고 취약계층을 돕는데 우리 모두 동참해보는 건 어떨까요?